네, 제임스 선물옵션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DCB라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DCB. 이 DCB라는 거는 어떤 거의 약자냐면은 D는 더블, D는 더블, C는 candle, B는 박스입니다. Double candle box. 이 double candle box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 위에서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Candle 두 개를 연속해서 보는 거예요. 연속, 연속, candle 두 개 이렇게 박스로 해서 보는 거예요. 이걸 박스로 보게 되면은 어떤 거를 알 수 있냐면, 첫 번째, 단기 추세. 단기 추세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단기 추세가 장기 추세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이어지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쉽게 말씀드리면 단기는 이 시간 프레임, 지금 이게 보면 비트코인 그 일봉이거든요. Day. 근데 이거를 단기에서는 시간봉 이하로 보고, 그 다음에 장기에서는 일봉이나 주봉 이렇게 보면은 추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지금 일봉상에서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있죠. 횡보하고 있는데 지금 가격이 하락하다가 반등 실패하고 두 번째 반등도 실패하고 계속 이 삼각 수렴형 패턴 안에 들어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는 하단에 제가 이 며칠 전에 그려놓은 이 하단의 저항선을 되게 중요한 가격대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7,256달러에서 지지받고 오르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는 가격 공방 현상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의 벌어질 일은 얘가 돌파해서 반등을 크게 못하고 지지받고 다시 하락세로 가는 방향이 있고, 이 선을 지지해서 다시 반등에 성공해서 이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해서 눌림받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 방향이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정석적인 시장의 추세이고 시장은 정석적으로 가지 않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정석적으로 가지 않는 시장에서 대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DCB 다시 한번 double candle box. 그럼 얘가 얘를 어떻게 쓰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단기에서 지금 시간 그 일봉인데 일봉상에서 이 캔들 두 개를 이렇게 보세요. 두 개를 제가 박스로 그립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자, 박스로 그리면 네모가 그려지죠. 자, 그리고 이 박스의 상단부에 선을 그리고 하단부에도 선을 그려보세요. 박스를 그린 다음에 이 두 개 캔들의 고점에서 높은 고점의 선을 그리고 두 개 캔들의 저가의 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두 개 캔들의 방향에서 이게 위로 갔는지 아래로 갔는지를 보시면 돼요. 자, 보면은 아래로 갔죠? 그럼 단기 추세는 하락 추세입니다. 단기 추세는 하락 추세예요. 자, 그러면 이걸 연속성 있게 보는 거예요. 더블 캔들 박스를 연속성 있게 그려봅니다. 연속적으로. 그럼 아래로 쭉 내려가면서 두 개를 아무리 그려도 이 두 개보다 위로 돌파되는 적이 없죠. 지금. 그러다가 이제서야 여기쯤 왔을 때 살짝 위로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꼬리만 살짝 갔다가 다시 내려왔죠? 꼬리만 살짝 갔다가 갔으니까 아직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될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아직도 하락 추세예요. 연속적으로 계속 두 개의 캔들을 그립니다. 두 개의 캔들을 또 그려요. 딱 그려서 어디로 돌파했는지를 보는 거예요. 위냐 아래냐. 그랬더니 또 아래로 갔어요. 아직도 하락 추세인 겁니다. 계속해서 두 개를 그렸는데 또 아래고 또 아래고 하다가 이 시점에서 이걸 두 개의 박스를 그리면은 여기보다 돌파를 했냐 안 했냐, 아니면 하락 추세로 돌파를 했냐 안 했냐 보면 아직도 하락 추세로 돌파했죠. 아래로. 위로는 크게 돌파해서 나 상승 추세로 갈 거야 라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죠? 아래로 또 내려왔죠? 그럼 또 박스 그립니다. 아무리 그려도 열심히 그려도 이 두 개의 캔들의 상승 방향 큰 돌파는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추세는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아래서 위로 상승을 했던 추세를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 캔들과 이 캔들 두 개를 박스를 쳤을 때, 박스로 이렇게 그렸을 때 고점에서는 여기고 저점에서는 여기죠. 추세를 볼 때 여기 위를 먼저 돌파하느냐 아래를 먼저 돌파하느냐 그림을 봅니다. 위로 먼저 돌파했죠? 그럼 상승 추세인 거예요. 또 이 캔들 다음에 두 개의 캔들을 박스를 칩니다. 이번에는 저점이 여기고 고점은 비슷하죠. 여기니까. 그렇게 해도 또한 위로 돌파합니다. 상승 추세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저점 여기, 고점 여기. 먼저 돌파하는 쪽 확인합니다. 저점은 얘가 여기서 아래까지 내려온 적이 없어요. 고점은 여기서 돌파하죠. 상승 추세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계속 상승 추세. 그러다가 여기서도 아무리 두 개를 박스를 열심히 그려도 계속 상승 방향만 돌파하죠. 계속 상승 방향. 예. 그리고 여기서 이 캔들과 이 캔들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네모로 그리면 이제서야 하락으로 가는 모양이 여기서 나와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하락 추세 가능성이 딱 여기서 두 개를 계속 그림을 그리는데 하락 추세로 가다가 이 시점에서는 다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캔들이 완성되죠. 상승해서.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더블 캔들 박스 그림을 그린 것 뿐인데 추세가 그대로 진행되고 있죠. 신기하게. 자, 여기서 또 상승 방향으로 네모를 계속 그립니다. 여기서 상승 추세. 요거랑 요거랑 또 네모 쳐서 상승 돌파했으니까 상승 추세. 요거랑 요거랑 네모해서 또 상승 돌파했으니까 상승 추세. 그런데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네모 쳤는데 이번에 하락으로 돌파했네요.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인 거예요. 이렇게 더블 캔들 박스를 캔들을 두 개씩 네모를 쳐서 먼저 돌파하는 쪽이 연속성 있게 진행되면 그쪽으로 추세가 계속 진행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해외 선물이든 매매를 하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미시적 분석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거시적 분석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손의 감이 좋아서 이 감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있을 텐데, 이 시장에서 결국에는 꾸준히 수익을 내려고 하면 시장이 많은 상승을 하던 많은 하락을 하던 횡보를 하던 어떠한 시장 상황이 나오더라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만이 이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DCB, 이 단순한 기술 하나만 자기 걸로 만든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시장에서 역행할 수가 없습니다. 얘도 자동 추세 추종 매매 기법, 매매 알고리즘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숙제하시고요. 단순히 추세 방향을 이걸로 확인할 수 있지만 이거 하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걸로 추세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추세를 확인했으면 그 방향에 따른 유리한 진입 가격을 찾아야 됩니다. 진입 가격. 이거를 좀 더 쉽게 풀어하면 손절을 짧게 짧게 잡고 진입을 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서 추세를 길게, 단순히 그 누구나가 말하는 길게가 아니고 끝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내는 역량을 만드셔야 되는데, 이러한 역량을 만드는 방법은 통계가 있습니다. 통계가 있어요. 이런 데서 박스에서 돌파했을 때 매도해서 이만큼 가져갈 수 있는 능력, 이런 데서 하단 돌파한 걸 확인하고 매도해서 가져갈 수 있는 능력, 반대로 매수, 이런 데서 상승 돌파했는데 위로 매수, 상승 방향 갈 거다 라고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해서 이렇게 반등 크게 한 거를 수익을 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걸 만드는 거는 여러분에게 제가 과제를 드려볼게요. 앞으로 제가 하나하나 아주 상세한 기술들도 하나씩 다 알려드릴 건데, 이 DCB, 여기다 TS라는 기능도 있어야 돼요. Trailing Stop, 이런 기능 기술들도 배워야 되는데, 오늘은 이 DCB에 대해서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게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